네, 안녕하세요. 다시 열매입니다. <laughs> 지금 이제 방금 타분을 마쳤습니다. 저도 어떻게 됐는지 몰라요. 저는 정말 속상할 때가, 물론 계속 속상해요, 이거 하면서. 왜냐면 내 맘대로 잘 이게 컨트롤이 안 되기 때문인데요. 그래도 이 타분이 잘 되었는지 안 되는지 저도 모릅니다. 지금 오픈하는 거예요. 네, 지금 타분을 했는데요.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야, 보겠습니다. 예, 이 정도면 타분이 잘 된 거예요. 네, 잘 된 거죠? <laughs> 예, 이렇게 하고 칠하는 겁니다. 한번 불어볼게요. 안 불어지나요? <laughs> 네, 이제 감으로 해야죠. 이런 곳은 이제 감으로 하거나 연필로 다시 그려서 정확하게 좀 한 다음에 이제 색칠을, 예, 해야겠죠. 네, 이렇게 됩니다. 타분을 하면 뿅 이렇게 됩니다. 지금까지 열매였습니다. 어, 아, 그거, 아, 뭐지? 단청 취미로 하실 분들은 하셔도 돼요. 근데 취미인데, 취미로 할 법, 그렇게 저는 막 그렇게 권장하진 않아요. 취미로 이거를. 왜냐면은 되게 방대하거든요, 양이. 그래서 취미로 하게 되면은 그렇게까지 많이 알지 못하고, 결국은 이 단청은 자기 연습이 전부거든요. 자기 연습이 안 되면 그냥 가서 색칠 공부하다 오는 거랑 거의 똑같기 때문에 만약에 하시게 된다면 정말로 단청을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자기 연습을 좀 많이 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단청을 취미로 하시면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. 열매였습니다. 안녕.